김현묵. I am a good boy. 자, 반갑습니다. 저는 꾹TV의 꾹입니다. 자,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한정판 블럭 우리 동네 CU입니다. 자, 오늘은 우리 동네 CU를 만들어 볼 텐데요. 옥스포드에서 아주 재미난 제품들을 9월달부터 출시를 했습니다. 9월달에 나온 게 달리는 CU 해가지고 트럭 제품이 나왔었는데 제가 한번 리뷰를 했었죠. 아주 신선하고 퀄리티 있는 제품이 나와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. <laughs> 그 다음에 이제 10월달에 나온 게 변신하는 CU 해가지고 또 트럭 제품이 나왔어요. 근데 그거는 이제 뭐 트럭 안에 편의점이 살짝 껴있고 뭐 이런 거여서 그닥 뭐 소장 가치를 못 느꼈습니다. 그래서 안 샀고, 그리고 이제 11월 말에 출시가 된 우리 동네 CU는 트럭이 아닌 편의점 건물을 통째로 <laughs> 만들 수 있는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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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장 가치가 큰 블럭이 출시가 됐습니다. 오! 이 제품은 301piece고요. 만약에 레고 회사에서 이런 제품을 만약에 출시했다면 적어도 가격이 5, 6만원 정도는 했을 겁니다. 근데 이 제품은 옥스포드에서 한정판임에도 불구하고 무려 22,000원. 뭐? 22,000원. 뭐? 22,000원! <laughs> 아, 나도 점점 미쳐간다. <laughs> 아무튼 엄청 저렴하게 나왔습니다. 이 제품은 지금은 CU에서 살 수 없고요. 다 품절 났기 때문에 구할 수는 없고, 개인적으로 이제 중고나라나 뭐 이런 데서 이제 검색을 통해서 개인적으로 구입하는 수밖에 없어요. 아무튼 이제 다 만들고 나서 한번 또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부터 빠르게 조립해 보도록 하죠. 출발!
자, 이렇게 우리 동네 CU 완성되었습니다. 와, 여러분들 진짜 대박입니다. 진짜 CU 편의점하고 똑같이 생겼어요. 그 편의점은 저희들이랑 굉장히 친근하잖아요. 거기서 교통카드도 충전하고요. 뭐 라면도 사 먹고 삼각김밥도 사 먹었던 추억, 뭐 아르바이트 했던 추억, 이런 아주 친근한 게 편의점인데 그거를 이제 제가 좋아하는 블록으로 만들었다는 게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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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분이 좋습니다. 오, 진짜 대박이죠. 와, 앞에 이렇게 파라솔도 해놨습니다. 파라솔에는 이렇게 의자 두 개가 놓여져 있고요. 앞에 이렇게 화분. 이제 전체적인 벽면은 대부분 유리로 되어 있습니다. 안쪽을 들여다볼 수 있게 아주 잘 해놨네요. 옆에 있는 것도 다 스티커고요. 근데 뒤쪽에 좀 살짝 흠이 있어요. 이제 블럭과 블럭 사이가 약간 틈이 있는데 이제 이거는 이제 블럭 크기가 안 맞다는 뜻이겠죠. 뭐 이런 단점이 살짝 있고요. 뭐 다른 거는 뭐 별거 없습니다. 외형은 진짜 완벽합니다. 이 트레이드 마크 이거 아시죠? CU 옆에 이거 <laughs> 완전 똑같아. 자, 그 다음에 이제 인물 블럭은 이렇게 알바생하고 손님이 있는데 이제 알바생부터 가까이서 보시면 일단 이렇게 CU 조끼를 입고 있고요. 얼굴은 굉장히 이쁘게 생겼습니다. 엄청 친절하게 생겼죠. 미소는 정말 <laughs> 엄청난 살인 미소를 지니고 있네요. 어서오세요, CU입니다. <laughs> 머리는 뭐 그닥 평범하고, 어허, 앞머리가 살짝 눌렸습니다. 이 뜻은 뭐겠습니까? 손님이 없어서 이제 엎드려 잤다는 증거겠죠. <laughs> 여러분들 그 얘기 아세요? 이건 실화인지 아닌지는 모르겠는데 어떤 야간 알바생이 있었어요. 편의점에서 일을 하는데 이제 그 친구가 이제 기독교였던 거예요. 이제 새벽에 손님이 없어가지고 혼자 이제 성경책을 막 읽고 있었어요. 근데 갑자기 손님이 들어온 거야. 근데 이제 인사를 해야 되는데 어떻게 인사한 줄 아세요? 어서 오소서. <laughs> 아, 이 얘기 듣고 진짜 겁나 웃었는데. 이 얘기 왜 했지? <laughs> 아무튼 이렇게 이쁜 알바생이 들어있네요. 자, 그 다음 손님인데 이렇게 정장 같은 걸 입고 있고요. 안에는 빨간 니트, 그 다음에 셔츠까지 아주 멋을 부려서 입어놨네요. 근데 뒤쪽이 문제인데 <laughs> 정장에 등산 가방을 메고 있습니다. 이게 말이 되는 패션입니까, 여러분들? 아, 제가 이제 패션을 잘 모르는 걸 수도 있는데 아무튼 저는 이해 못할 패션인 것 같네요. 얼굴은 굉장히 잘생긴 것 같고요. 머리 스타일이 <laughs> 왜 이렇게 뾰족해? 앞머리가 찔리겠어.
아, 따가.
아무튼 엄청나게 뾰족합니다. 차라리 이렇게 뒤로 돌리면 오 멋있어. 지드래곤 아니야, 지드래곤? I am a good boy.
자, 그 다음에 이제 편의점 안에 있는 이제 물품들인데, 여기 삼각김밥도 보이고요. 그 다음에 도시락, 버거, 코코넛 밀크, 뭐 순대도 있고요. <laughs> 옆에는 이제 뭐 각종 세제들, 테크, 캐리오, 막 샴푸. 그 다음에 또 옆에는 이제 음료수들, 미네랄 워터, 콜라, 레모네이드, 오렌지 주스, 커피, 우유, 헛개차, 오, 헛개차까지. 그 다음에 옆에는 이제 전자레인지, 각종 빵 종류들, 그리고 이렇게 포스 기계죠. 여기 안에 이제 반갑습니다, CU입니다. 뭐 이런 거 아주 자세하게 적혀 있어요. 엄청 디테일합니다. 요! 아, 내부를 이게 자세하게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게 너무 조그매가지고 보여드리기가 좀 힘드네요. 아무튼 여기 이렇게 물품들 아주 잘 자리 잡고 있고요. 이쪽 뒤쪽에는 이제 카운터, 그 다음에 이쪽에는 현금 인출기 뭐 이런 거, 이쪽에는 이제 음료수 냉장고, 이렇게 문 열리고 닫히고 하는 거, 이런 기능이 있습니다. 블럭이 그렇게 큰 게 아닌데 아주 섬세하게 아주 디테일하게 표현하려고 노력을 많이 한 게 딱 보이네요. 자, 최종적으로 우리 동네 CU 진짜 옥스포드가 한 건 했습니다. 22,000원 주고 정말 이런 만족감은 진짜 처음인 것 같습니다. 그렇게 블럭이 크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안에 그 편의점 엑기스들만 모아가지고 딱딱딱딱 잘 표현해놨고요. 뭐 흠이라고 하면은 아까 뭐 뒤쪽에 블럭 사이가 살짝 벌어진 거, 그 다음에 <laughs> 스티커가 이렇게 많다는 거, 정말 이쁘게 붙이려고 하다 보니까 이거 조립하는 것보다 스티커 붙이는 시간이 더 오래 걸렸습니다. <laughs> 아무튼 여러분들도 꼭 구하셔서 한 번씩 만들어 보시는 걸 정말 추천드립니다. 아무튼 참고하셔서 구입하시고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